하. 안녕하세요. 제일입니다 아, 무 뮤지컬 작하지 드디어 제 차례가 왔네. 한번 시작해 볼까요? I think I tried to fall in gravity Kiss me goodbye I'm d e f i n e in gravity And you'll bring me down 오, 드디어 제 차례가 끝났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링크 누나와 라이프 형입니다. 두분잘 부탁해요. 그럼 안녕!